비엔나 여행 둘째 날은 투어 상품을 이용했습니다. 집합지인 오페라하우스 근처에 도착! 네 시간을 끊임없이 걸어야 하는 투어라서 아침을 좀 먹고 싶었는데요. 마침 근처에 핫도그 노점이 있더라고요. 소세지 굽는 비주얼에 홀려서 핫도그 두 개 바로 주문했어요. 즉석에서 뚝딱뚝딱 핫도그 만드는 사장님 화이팅!
헛, 둘, 셋, 넷.
개당 오 점 구 유로고요. 어, 거대한 핫도그가 등장했습니다. 오스트리아는 원래 물가가 좀 비싸요. 빵 안에 소세지랑 소스만 뿌려진 단순한 핫도그인데 소세지가 맛있어서 그런가 꽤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든든하게 챙겨 먹고 비엔나 투어 출발합니다. 저희가 이용한 투어는 이정은 가이드의 로맨틱 비엔나고요. 네 시간 동안 비엔나 구시가지 유명한 관광지들을 돌아보는 코스였어요. 비엔나 삼 대 카페인 카페 자어 삼 분 만에 찍먹한 다음에 다음 코스로 출발! 두 번째 장소는 알베르티나 미술관이었습니다. 영화 비포 선라이즈 촬영지예요. 이정은 가이드님이 직접 인생샷 찍어주셔서 좋았습니다. 처음에는 분위기가 서먹서먹했는데 어, 가이드님이 분위기를 잘 이끌어주셨어요. 저랑 여자친구도 예쁜 인생샷 하나 건지고 작곡가 말러와 알마의 러브스토리를 들으면서 세 번째 장소로 향합니다. 세 번째 코스는 바로바로 왕궁정원입니다.
Demacia!
비엔나의 왕궁정원은 프란츠 이 세 때 만들어진 정원인데요. 봄이나 여름에 오면 그렇게나 예쁘다네요. 물론 저희가 간 겨울 왕궁정원도 나름 운치가 있어서 좋았습니다. 봄, 여름, 가을에 비엔나 여행 가시는 분들 중에서 왕궁정원 가실 분들은 꼭 돗자리 챙겨 가셔서 잔디밭에 앉아서 힐링타임 꼭 즐겨보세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 같이 인사드릴게요. 왕궁정원의 상징인 모차르트 동상 앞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도 기념사진 하나 찍고 다음 코스로 출발! 네 번째 코스로 가는 길, 거대한 역사적 건물이 등장했습니다. 가이드님 말씀으로는 사암으로 만들어진 건물이라고 하더라고요. 귀에 쏙쏙 박히는 가이드님의 친절한 설명과 함께 이동! 사암으로 만들어진 웅장한 이 건물은 민속고고학 박물관인데요. 들어가 보진 않고 바깥에서만 구경을 했어요. 투어의 아쉬운 점은 어, 눈으로만 쓱 보고 가는 곳이 좀 많다는 점. 오전엔 투어로 찍먹하고 오후엔 각 스팟별로 깊게 돌아다니는 걸 추천해요. 로맨틱 비엔나 투어의 네 번째 코스, 호프부르크 왕궁입니다. 이곳은 히틀러가 오스트리아 합병할 때 연설한 곳으로 유명해요. 지금은 도서관으로 이용되고 있다고 하네요.
왕궁 앞 두 개의 동상엔 조각가들의 신경전이 녹아있다고 합니다. 여행 가시면 한번 자세히 살펴보시고 두 동상의 차이를 한번 찾아보세요. 이런 틈새 지식을 배우는 게 투어가 더 재밌더라고요. 호프부르크 왕궁 구경을 마치고 후문으로 나와서 다음 코스로 향했습니다. 이곳은 소매치기가 많다고 하니까 조심하시고요. 다음 코스는 바로 명품거리입니다. 쇼파드처럼 많은 브랜드들이 꽤 많이 보이더라고요. 비엔나 삼 대 카페 중 하나인 카페 데멜도 명품거리에 있고요. 자허와 달리 데멜은 잠깐이나마 안에 들어가서 구경도 할 수 있었습니다. 전통 디저트인 슈트루델 만드는 것도 봤어요. 명품거리를 지나면 그라벤 거리에 있는데요. 그라벤 거리에서 이십 분 쉬는 시간 주어졌어요. 이 쉬는 시간은 점심 겸 간식을 먹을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 저희는 아침을 먹고 와서 어, 근처에 성페터 성당 구경을 갔답니다.
제가 당신을 인도하겠어요.
성페터 성당은 베드로 성인한테 봉헌된 성당이고요. 바로크 양식으로 지어졌기 때문에 내부가 굉장히 화려했어요. 겉과 속이 완전히 다른 성페터 성당입니다. 성 슈테판 성당만 가지 마시고 성페터 성당도 꼭 들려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운이 좋으면 미사 장면도 직접 볼 수 있답니다. 그라벤 거리에 있는 비엔나 랜드마크 성 슈테판 대성당! 이곳에서는 모차르트의 결혼식과 장례식이 진행됐었는데요. 성페터 성당과 달리 겉은 엄청 화려한데 안은 평범하다고 하더라고요.
어디에요? 여기 어디예요?
그래서 바깥에서 멋진 모습만 구경했답니다.
스테판 대성당, 비엔나. 고딕 양식이고요.
참고로 성 슈테판 대성당은 고딕 양식으로 지어진 건물입니다.
세상에도 화려합니다. 속은 별거 없다고.
다음은 다 함께 지하철을 타고 트램을 타고 마지막 코스에 도착! 마지막 코스는 벨베데레 궁전이었습니다. 줄 안 서고 패스트 트랙처럼 빠르게 입장했어요. 집합 장소는 이 층 로비였는데 벌써부터 엄청 화려하더라고요. 참고로 벨베데레는 상궁이랑 하궁이 있는데 투어는 상궁에서만 진행됐습니다. 벨베데레 상궁에는 클림트의 작품들이 많았어요.
짜잔! 내가 돌아왔다.
만약 저희끼리만 갔으면 아 그냥 멋있는 그림이구나 하고 지나쳤을 텐데 자세한 설명을 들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제가 당신을 인도하겠어요.
덕분에 그 유명한 클림트의 키스도 집중해서 관찰할 수 있었고요. 이정은 가이드님이 완전 어려운 거 쉽게 설명하기 전문가시더라고요. 가족여행 왔을 때 참여하기 좋은 투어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이번 비엔나 투어 덕분에 예술적인 배경 지식도 꽤 많이 쌓고요. 클림트나 에곤 실레 같은 오스트리아 화가들도 많이 알게 됐어요.
아, 그리고 개인적으로 벨베데레에서 제일 반가웠던 작품은 뭐냐면 알프스를 넘는 보나파르트라는 작품이었어요. 보나파르트가 나폴레옹인 건 다들 아시죠? 제가 이 그림을 진짜 좋아하는데 실제로 보니까 더 멋있더라고요. 이 그림 앞에서 기념사진 찍으면서 네 시간에 걸친 로맨틱 비엔나 투어 끝! 비엔나 투어 마치고 공항으로 가기 전에 가이드님께 추천받은 비엔나 중앙역 카페에 들렀어요. 비엔나 왔는데 비엔나 커피는 또 먹어줘야 하잖아요. 저희는 멜란지 커피와 아인슈페너를 하나씩 주문했는데요. 어, 멜란지 커피는 카페라떼랑 카푸치노 섞은 맛이었고요. 아인슈페너는 달달하니 당 충전 제대로 되는 맛이었습니다. 비엔나 여행 마지막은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끝! 끝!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